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도보권으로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생활인프라 등을 이용할 수 있고 분당과 죽전 양방향 생활권에 광주시 능평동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사계절 숲전망에 프라이빗하게 거주할 수 있고 적당한 마당 공간과 대형 옥상 테라스, 주차 여섯 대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총 방 여섯 개에 일 층은 독립적으로 거주할 수 있어서 대가족이나 성인 자녀들과 거주도 추천드립니다. 또 남향의 도시가스, 태양광 삼 킬로미터 설치되어 있고 대문과 조경 등 무상시공 예정에 두 세대가 실내 구조는 동일하지만 마당 모양의 차이가 있습니다. 도보 칠 분 오백 미터 거리에 초등학교와 복합문화센터, 도서관, 보건소, 마트, 병원, 상가, 강남이나 사당, 서울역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고 자차 팔 분 삼 킬로미터 거리에 율동공원 방향 분당 진입할 수 있습니다. 또 자차 십이 분 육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호운대로 통해서 죽전 진입하실 수 있고 자차 이십이 분 팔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판교역 갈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여섯 개와 욕실 네 개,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두 세대 분양 중에 있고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팔십 평, 건평은 칠십팔 평입니다. 촬영세대 분양가는 십일억 팔천만 원이고 구조가 동일한 옆세대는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세대 첨부하겠습니다. 세대까지 진입도로로 보시면 되겠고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 세대에 두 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건물 뒤쪽 외관입니다. 세대 앞쪽으로도 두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필로티 주차로 두 대, 지상 주차로 두 대, 총 여섯 대까지 주차는 가능한 넓은 주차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 뭐 원하시면 대문도 시공 가능한데요. 차 넣고 빼고가 또 힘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향후에 상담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뭐 석재 마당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는 필로티 주차장, 이렇게 비 안 맞고 두 대 정도는 충분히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원하시면 잔디랑 조경 추가로 좀 더 해드릴 수 있겠고요. 그런 부분도 나오시면 상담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다 이렇게 숲뷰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잔디마당과 필로티 주차장, 석재마당 뭐 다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층 방 앞쪽으로도 이렇게 추가로 석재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다 이렇게 숲뷰, 사생활 침해 전혀 없이 이렇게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마당 공간, 또 옥상에도 대형 테라스 있으니까 그 부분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외부에 별도로 창고 공간이랑 이렇게 보일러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일러 두 대, 집이 큰 만큼 보일러 두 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환기창과 씨씨티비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세대 현관입니다. 좌측으로 세면대와 신발장 총 여섯 칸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또 이 미닫이문 지나면 이쪽에 또 팬트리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추가 신발이라든가 골프백, 다양한 짐들 추가로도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팬트리 공간과 신발장 여섯 칸, 세면대 되어 있고요. 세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미닫이 중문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도 미닫이 문으로 해서 계단 되어 있으니까요. 일 층 안 거치고 바로 이 층으로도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독립적으로 거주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의 작은 방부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도로가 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삼중 로이유리 이건 창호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포세린 타일 되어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일 층 방 보실 수 있겠고요. 중간에 이렇게 미닫이문 설치되어 있고, 변기와 세면대, 샤워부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로 반대쪽으로 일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또 독립적으로 거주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포세린 타일, 이건 시스템 창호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조 주방, 싱크볼과 인덕션, 세탁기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은 이중창이네요. 예, 이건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또 이렇게 시스템장 안쪽으로 공간 되어 있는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간단한 주방과 세탁기, 또 방 두 개, 공용 욕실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일 층 독립적으로 거주하시기 좋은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센서 등 다 되어 있고요. 바닥은 원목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먼저 이렇게 보이드 구조의 개방감 좋은 넓은 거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사계절 숲전망의 넓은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거실도 포세린 타일에 삼중 로이유리, 이건 시스템 창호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아트월 자리 옆쪽으로도 약간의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는 등산로가 아니고 그냥 숲이기 때문에 사생활 걱정 없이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넓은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고, 이쪽이 이렇게 방으로 만들까 아니면 넓은 거실로 쓸까 걱정하다가 일단은 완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문을 만들고 이쪽에 벽 세워서 별도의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숲 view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넓게 쓰실 분들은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원하시면 무상으로 문과 가벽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하나 추가로 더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넓게 거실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 방은 이렇게 바로 방 사용하시게 돼도 욕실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요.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세면대와 비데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자, 해바라기 수전과 함께 이렇게 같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거실 주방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작은 베란다 공간 강화유리로 마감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입니다. 이쪽에 붙박이장이 총 아홉 칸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방에 수납 공간 충분히 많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살짝 작아 보이는데 곳곳에 보시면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홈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 다이닝 공간 뭐 팔 인용 이상 충분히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그런 넓은 다이닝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이쪽에 홈바에 쪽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주방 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인덕션과 식기세척기, 싱크볼, 환기창, 위아래 수납장 되어 있고요. 이쪽에 광파오븐, 냉장고 자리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김치냉장고 무상으로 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일자형 주방 되어 있고, 이게 좁아 보여도 이 안쪽에 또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환기창 되어 있고요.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는 싱크볼, 보조 가스레인지, 위아래 수납장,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안쪽으로도 이렇게 팬트리 쪽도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되어 있습니다. 다 미닫이문으로 이렇게 닫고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주방이 조금 작아 보여도 이렇게 곳곳에 공간들이 많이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보조 주방과 세탁실, 팬트리, 십일자형 이렇게 주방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홈바와 넓은 다이닝 공간, 베란다 쪽으로 수납장 아홉 칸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 안내 드렸고요. 일 층에 방이 두 개 있었고 이 층에 방 하나 만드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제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층 가시면 우측에 방이 있고요. 이 좌측이 마스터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은 거실 쪽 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좌측으로 환기창 되어 있고 미닫이문으로 분리된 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부터는 원목마루 되어 있고요. 수납장 네 칸 선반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거실 쪽 아까 보셨던 실링팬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 미닫이문 안쪽으로 해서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자, 한쪽은 침실로 딱 쓰시고 한쪽은 이렇게 거실 공간이나 서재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방 두 개가 이렇게 살짝 분리된 구조로 마스터룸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요. 마스터룸이 두 개로 분리되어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또 화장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먼저 화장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시스템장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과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이 디귿자 형태로 안쪽까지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드레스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화장대 지나서 이쪽으로 가시면 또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시스템장과 환기창 이 안쪽까지 디귿자 형태로 수납 공간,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똑같이 되어 있어서 네, 그런 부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드레스룸과 화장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와 욕조, 샤워부스 되어 있고요. 욕조는 뭐 반신욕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 뒤로 이쪽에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데와 샤워부스, 욕조, 세면대, 그래서 부부 욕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드레스룸, 화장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은 이렇게 두 개 분리된 구조로 보실 수 있겠고요. 또 이 옆쪽으로 삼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아, 이 방이 개인적으로 제일 이쁜 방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원목마루, 넓은 방 사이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항상 사계절 숲전망 보실 수 있겠고요. 이제 낙엽이 다 떨어져도 또 눈 와도 또 이쁘게 거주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삼 층에 이렇게 넓은 세 번째 방 보실 수 있었고요. 방 바로 옆쪽으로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비데와 세면대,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은 거실 쪽에 있는 방을 변경하시면 딱 이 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옥상 가보겠습니다. 자, 방이 이게 끝이냐? 깨알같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옥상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 우측으로 작은 방이 또 있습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수납장 두 칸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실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냥 뭐 이렇게 아이들 공부하는 방으로 하시거나 뭐 남편분들 컴퓨터 방, 게임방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말 안 듣는 친구들 여기다가 반성하고 있어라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아유, 깜빡 잊고 불을 안 켜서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까지 이렇게 갖춰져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옥상 테라스입니다. 옥상 공간 이렇게 워낙 넓게 되어 있어서 위쪽에 뭐 파라솔이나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서 프라이빗하게 고기도 구워 드시고 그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는 뭐 다른 집 뭐 보일 걱정 없으니까요. 옆집만 어거지로 이렇게 내려다 보면 보실 수 있겠는데요. 그렇지 않으시면 뭐 굳이 다른 집 간섭 없이 편하게 옥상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태양광 삼 킬로미터 무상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넓은 옥상 테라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